시에나 성녀 카타리나 동정학자 기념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대전교구 세종성 베드로 성당 주임 안두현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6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갈릴레아 호수, 곧 티베리아스 호수 건너편으로 가셨는데 많은 군중이 그분을 따라갔다. 그분께서 병자들에게 일으키신 표징들을 보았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산에 오르시어 제자들과 함께 그곳에 앉으셨다. 마침 유다인들의 축제인 파스카가 가까운 때였다. 예수님께서는 눈을 드시어 많은 군중이 당신께 오는 것을 보시고 필립보에게 저 사람들이 먹을 빵을 우리가 어디에서 살 수 있겠느냐 하고 물으셨다. 이는 필립보를 시험해 보려고 하신 말씀이다. 그분께서는 당신이 하시려는 일을 이미 잘 알고 계셨다. 필립보가 예수님께 대답하였다. 저마다 조금씩이라도 받아 먹게 하자면 200데나리온어치 빵으로도 충분하지 않겠습니다. 그때 제자들 가운데 하나인 시몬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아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여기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진 아이가 있습니다만 저렇게 많은 사람에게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자리 잡게 하여라 하고 이르셨다. 그곳에는 풀이 많았다. 그리하여 사람들이 자리를 잡았는데 장정만도 그 수가 5,000명쯤 되었다. 예수님께서는 빵을 손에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자리를 잡은 이들에게 나누어 주셨다. 물고기도 그렇게 하시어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주셨다. 그들이 배불리 먹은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버려지는 것이 없도록 남은 조각을 모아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래서 그들이 모았더니 사람들이 보리빵 5개를 먹고 남긴 조각으로 12광주리가 가득 찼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표징을 보고 이분은 정말 세상에 오시기로 되어 있는 그 예언자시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와서 당신을 억지로 모셔다가 임금으로 삼으려 한다는 것을 아시고 혼자서 다시 산으로 물러가셨다.
대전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부활 2주간의 금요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들은 복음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5,000명을 먹이신 기적 사건입니다. 예수님 앞에 장정만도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여 있을 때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제자들을 시험해 보시기 위해 이들이 먹을 빵을 어디에서 구할 수 있겠느냐 하고 필립보에게 물으십니다. 필립보는 200데나리온 어치의 빵을 사도 모자랄 것입니다 라고 대답하고, 안드레아는 어떤 아이의 빵과 물고기를 가져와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전부입니다 하고 예수님께 말씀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을 때 제자들은 현실적인 대답들을 늘어놓습니다. 아마 우리가 그 자리에 있었더라도 이런 대답밖에 드릴 수 없었을 것입니다. 제자들 가운데 어느 누구도, 우리 가운데 어느 누구도 예수님의 질문에 당신의 힘으로, 당신의 능력으로 빵을 만드십시오. 당신에게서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믿음을 원하시는데 우리는 그에 합당한 믿음을 드릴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할 수 없는 것은 우리를 비참하게 하거나 우리를 하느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원래 부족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독서 말씀을 보면 사도들 때문에 회의를 하고 있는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율법학자들 가운데 가말리엘이라는 율법 교사이자 바리사이인 사람이 일어나 말합니다. 테우다스와 유다의 예를 들며 사도들이 하고 있는 일이 사람이 하는 일이면 그들이 죽거나 사라지고 나면 없어질 것이고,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하시는 일이면 우리가 하느님을 대적하는 일이 될 수 있으니 그대로 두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당시 최고로 교육을 많이 받은 사람이며 율법과 하느님의 정통하다고 자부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던 자리지만 결국 그들이 내릴 수 있는 결론은 결과가 드러날 때까지 두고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하고 하느님을 알기 위해 노력한다 하더라도 결국 인간은 하느님의 뜻과 하느님의 생각을 알 수 없다는 결론을 독서 말씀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제자들을 시험하셨고 제자들은 합당한 답을 드릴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도 답을 얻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우리 인간은 하느님 앞에 부족한 피조물일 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부족함을 복음과 독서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 부족함을 하느님께서 채워주심을 알 수 있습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사도들의 일을 믿을 수 없었지만 그들이 말한 그대로 사도들이 순교한 이후 지금까지 예수님의 이름은 사라지지 않고 더욱 멀리 더 많이 퍼져나갔습니다. 부족하여 의심하지만 하느님은 결과로서 증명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제자들이 부족한 대답을 드렸지만 책망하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빵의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남은 빵까지 버리지 말고 모아두라고 하시어 확실한 결과를 보여주십니다. 부족하여 믿지 못하고 의심하지만 이러한 부족함을 하느님께서, 예수님께서 직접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부족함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주시는 분이 계심을 믿어야 합니다. 비록 나 자신은 부족하고 실수하고 넘어질 수 있지만 내 뒤에는 내 안에 계시는 하느님께서는 나의 부족함을 통해 당신의 일을 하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해 천주교대전교구 세종 성베드로 성당 주임 안두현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안두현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